오늘은 냉방병 생기는 이유와 예방법, 냉방병 개선하는 혈자리 지압과 좋은 음식을 알아보겠습니다. 냉방병 생기는 이유와 예방법. 우리 몸엔 자율신경이라는 자동 온도 조절 시스템이 있는데, 더우면 혈관을 넓혀 열을 방출하고 추우면 혈관을 좁혀 열을 보존합니다. 하지만 실내의 온도 차이가 오 도에서 육 도 이상으로 크면 자율신경이 계속 일을 많이 하면서 지쳐 조절이 무너지게 되죠. 그 결과 두통, 어지럼, 소화불량, 감기 같은 증상과 함께 만성피로까지 생기는 게 바로 냉방병입니다. 그렇다면 냉방병 예방하려면 먼저 실내외 온도차를 오 도 이내로 해야 합니다. 밖이 삼십삼 도면 실내는 이십팔에서 이십구 도로 하세요. 처음엔 더워도 며칠 지나면 몸이 자연스럽게 적응합니다. 냉방병으로 인한 급성 오한과 추위를 즉시 개선하는 방법. 목 뒤 온팩, 온찜질은 냉방병 치료에서 매우 효과적이고 안전한 방법 중 하나입니다. 특히 대추혈, 폐수혈이 있는 목 뒤는 양기 상승의 핵심 부위이므로 꾸준히 활용하시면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적정 온도는 사십에서 사십오 도, 시간은 일 회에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하루 이에서 삼 회 반복하시고 장시간 사용 시 화상을 입을 수 있으니 직접 온팩을 하는 것보다 수건에 감싸서 하기 바랍니다. 이후 온팩 제거 후 즉시 스카프나 목도리로 목 보온해 주세요. 그리고 냉방병 근본적인 해결법 중에서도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몸속 깊게 들어온 냉기를 빼내는 것입니다. 외부의 찬기운이 열린 모공을 통해 기가 다니는 길인 경락에 침입해서 기혈 막힘이 생깁니다. 그러면 오한, 두통, 목, 어깨 결림이 생기고 이후 폐, 비위, 신장 등 장부 기능이 저하되면서 소화불량, 설사, 복통, 순환장애로 인한 전신피로, 관절통 등이 생기게 됩니다. 그러므로 냉기가 몸속의 경락으로 침입해서 들어온 것이기 때문에 그냥 몸을 따뜻하게 찜질을 하거나 목욕을 해도 근본적인 냉방병 개선이 안되고 경락의 혈자리에 열을 넣어서 냉기를 빼내야 합니다. 냉방병 개선하는 혈자리 지압. 냉기를 빼내는 확실한 방법은 혈자리를 지압하거나 온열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자율신경이 다시 정상적으로 활동하도록 자율신경을 관장하는 상하 심포삼조 기운을 좋아지게 해야 합니다. 첫 번째, 백회혈 지압. 위치는 머리 정수리 중앙이고 냉기뿐만 아니라 두통, 어지러움, 전신피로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지압 방법은 가운데 손가락으로 원을 그리며 마사지 해주세요.
두 번째, 대추혈. 위치는 목을 약간 숙이면 가장 불룩하게 튀어나온 뼈인 일곱 번째 목척추뼈 아래이며 양기 상승, 감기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지압 방법은 첫째, 둘째 손가락으로 뼈 양쪽을 동시에 지압하면서 잡아주기, 엄지 손가락으로 한쪽씩 눌리기, 손의 반대쪽 혈자리를 중지로 당겨서 지압하기. 이 세 가지 방법으로 지압을 하면 됩니다. 세 번째, 폐수혈. 위치는 세 번째 등뼈, 대추혈 아래 세 번째 뼈이며 폐 냉기를 빼내주고 폐기능 강화, 기침, 가래 완화, 호흡기, 면역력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지압 방법은 양손으로 등을 톡톡 두드려주면 됩니다. 네 번째, 은교혈 배지압. 하늘건강법에서는 수, 신장, 방광 기운을 좋아지게 하는 혈자리이므로 신장자리라고 합니다. 위치는 배꼽에서 치골 사이 균일하게 네 점을 찍었을 때 배꼽 아래 첫 번째 자리를 매일 일 회에서 이 회, 한 번 할 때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지압을 하면 됩니다. 수기운은 몸의 체온을 유지 관리함으로 수기운을 좋아지게 해야 몸속 냉기를 빼내주면서 몸을 따뜻하게 해줍니다. 배지압하는 방법은 이후 몇 가지 배의 혈자리를 더 소개한 후에 설명드리겠습니다. 다섯 번째, 폐 쪽 기혈막힘을 뚫는 폐자리 배지압. 배지압 자리는 배꼽 오른쪽 일 센티미터 옆입니다. 여섯 번째, 성문혈 배지압. 하늘건강법에서는 상하 심포삼초 기운을 좋아지게 하는 혈자리이므로 삼초자리라고 합니다. 위치는 배꼽에서 치골 사이 균일하게 네 점을 찍었을 때 두 번째 자리입니다. 자율신경이 다시 정상적으로 활동하도록 자율신경을 관장하는 상하 심포삼초 기운을 좋아지게 하는 삼 초자리 배지압을 하십시오. 배지압하는 방법은 배지압을 처음에 약하게 하려면 이미지처럼 테니스공, 야구공을 체규에 올려서 엎드려서 배지압을 하십시오. 더 강하게 배지압을 하려면 축구공, 농구공이나 둥근 물건을 배 밑에 깔고 엎드려서 배지압을 하면 됩니다. 많이 아파서 힘들면 가슴이나 무릎에 쿠션을 깔고 엎드려서 하면 됩니다. 평소에는 이미지처럼 손이나 페트병과 같은 도구를 사용해서 지압 자리를 눌러 지압을 할 수도 있습니다. 냉방병에 좋은 음식. 냉방병을 개선하려면 몸속에 쌓인 냉기를 제거하고 따뜻하게 데워주는 차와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부터 냉방병 개선에 도움되는 차와 음식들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냉방병 개선에 좋은 차. 일. 생강차. 효능, 냉기 제거, 소화 개선, 감기 예방에 도움. 만드는 법, 생강 얇게 썰어 끓이거나 생강즙, 꿀을 넣어 먹으면 됩니다. 이. 계피차. 효능, 체온 상승, 혈액순환 개선에 도움. 만드는 법은 계피 우린 물에 꿀 첨가해서 드세요. 삼. 오미자차. 효능, 진액 보충, 기력 회복에 도움. 신맛이 입맛 돋우고 소화 촉진에 도움됩니다. 사. 캐모마일차. 효능, 자율신경 안정, 소화 개선, 수면 유도, 호흡기 염증 완화에 도움. 부드럽고 은은한 향으로 긴장 완화, 냉방병 개선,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이 됩니다. 오. 페퍼민트차. 효능, 소화기능 회복, 두통 완화, 향균 작용, 호흡기 시원하게 개선해 주는 데 도움. 시원한 청량감이 특징으로 머리를 맑게 하고 상쾌함을 줍니다. 두 번째, 냉방병 개선에 도움되는 곡식. 따뜻한 곡식을 먹어 냉기를 빼내고 몸 전체 기운을 좋아지게 해야 합니다. 일. 찹쌀. 속을 따뜻하게 감싸주어 위장보호, 소화불량, 설사, 배탈에 효과적입니다. 이. 현미. 속기운 채워주고 신경 안정에 도움을 주며 비타민 B군 풍부, 기력 회복, 소화 개선, 스트레스 완화에 좋습니다. 삼. 기장. 소화 잘 되고 체온 유지에 도움, 속이 약한 사람에 적합. 사. 조. 여름철 습기, 냉기 제거에 도움을 주며 소화력 증진, 더부룩함 해소에 효과적입니다. 오. 수수, 설사, 복통 완화, 위장 보호 및 장 안정에 도움이 되며 냉기로 인한 배탈에 적합합니다. 육. 귀리, 허약 체질 개선과 자율신경 회복에 좋으며 식은땀, 기력 저하에 도움이 됩니다. 칠. 검은색 음식인 흑미, 검은콩, 검은깨, 신장기운 보강, 냉기 제거에 탁월합니다. 영상이 도움되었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항상 건강하시기 바랍니다.